어쩌면 우리는 페루라는 나라를 마추픽추로만 기억할지도 몰라요. 하지만 그 안에는 훨씬 더 오래된 이야기와 더 깊은 풍경이 숨겨져 있어요. 오늘은 잉카 문명의 땅 페루로 함께 떠나볼게요. 페루의 국토 면적은 우리나라의 약 12배나 되는 크기예요. 남미에서 세 번째로 큰 나라로 정말 광활한 땅을 가지고 있죠. 페루는 남북으로 길게 뻗은 나라예요. 이런 나라에 산다는 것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페루는 남아메리카 서부에 위치해 있고 길게 뻗은 형태이기 때문에 여러 나라와 국경을 마주하고 있어요. 한 나라 안에 한대, 온대, 열대 기후가 모두 존재한다는 점이 가장 큰 특성이에요. 이런 지리적 특성 때문에 페루는 크게 세 지역으로 나눌 수 있죠. 먼저 코스타는 태평양 연안의 해안지대로 좁고 건조한 사막 지형이 주를 이루고 있어요. 시에라는 안데스 산맥 지역으로 고산지대와 고원지대가 펼쳐져 있어요. 유명한 마추픽추와 같은 잉카 유적이 이 지역에 있어요. 셀바는 아마존 열대우림 지역으로 페루 국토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풍부하고 울창한 열대우림에는 놀라울 정도로 다양한 식물과 동물종이 서식하고 있어. 이렇게 길게 뻗은 지리적 특성은 풍부한 생물의 다양성으로 나타나요. 그리고 길게 뻗은 지형은 각기 다른 문화를 가진 여러 부족들의 습관이 남아있고 각각의 독특한 건축 양식으로 다양한 문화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페루의 인구는 약 3,400만 명 정도예요. 넓은 땅에 비해 인구 밀도는 낮지만 안데스 산맥과 해안 도시들의 인구가 집중되어 살고 있어요. 수도는 리마예요. 태평양을 마주한 도시로 식민지 시대 스페인 건축이 남아있어 걷는 것만으로도 역사를 느낄 수 있어요. 쿠스코는 잉카 제국의 수도였던 곳으로 여기서 마추픽추로 향하는 길이 시작돼요. 아레키파는 흰 화산석으로 지어진 도시라 하얀 도시라고 불려요. 푸노는 티티카카 호수와 함께 잊을 수 없는 풍경을 선물하는 도시예요. 페루는 대통령제를 채택하고 있어요. 하지만 정치적으로 불안정한 상황이 계속되고 있어요. 정권 교체가 잦고 부패 스캔들이 이어져 국민들이 정치에 대한 피로감을 크게 느끼고 있다고 해요. 페루의 1인당 GDP는 약 7,000달러 수준이에요. 경제는 광업에 크게 의존하고 있어요. 특히 구리와 금, 은은 세계적으로 중요한 수출품이에요. 농산물로는 아스파라거스와 커피, 코코아도 유명하죠. 페루의 명소를 몇 군데 소개를 하면 첫째, 마추픽추는 페루를 상징하는 세계적인 관광지예요. 구름 위의 도시라고 불리는 1400년대 중반에 지어진 잉카의 고대 도시죠. 많은 사람들의 버킷리스트에 들어가 있을 정도로 신비하고 멋진 곳이죠. 그 신비로움은 직접 가서 보아야만 알 수 있어요. 석회암 바위만으로 건축이 되었는데 시멘트 같은 재료 없이 정교한 구조물을 만들었다는 것이 정말 신기한 일이에요. 아마존 정글의 고지대에 위치하고 있어서 풍경도 환상적이에요. 둘째, 쿠스코의 잉카 유적지예요. 잉카의 수도였기 때문에 쿠스코 자체가 역사 교과서 같아요. 켄코는 미로라는 뜻을 가진 곳으로 석회암으로 만들어진 잉카의 신전이었던 곳이고요. 삭사이와만은 독수리와 날개를 펄럭이라는 뜻을 지닌 이 요새는 매일 약 2, 3만 명의 인원을 동원해 약 80년 동안 지어졌어요. 셋째, 티티카카 호수. 세계에서 가장 높은 곳 3810m에 위치한 호수로 신비로운 우로스 섬이 떠 있어요. 우로스 섬은 원주민이 토토라라는 갈대로 직접 만든 인공섬으로 지금도 사람들이 살고 있어서 관광객들에게 인기가 많은 곳이에요. 넷째, 나스카 라인. 하늘에서만 볼 수 있는 거대한 지상 그림들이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어요. 사막에 있는 이 그림을 과연 어떻게 그렸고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신비로운 곳이에요. 이곳을 보려면 경비행기를 타야 해요. 다섯째, 아레키파의 산타 카탈리나 수도원. 도시 속의 또 다른 도시라 불릴 만큼 아름답고 고요한 공간이에요. 페루의 대표 음식은 세비체예요. 페루에는 세비체의 날이 있을 만큼 세비체의 진심이죠. 신선한 생선을 라임에 절여 상큼하게 즐기는 대표 요리예요. 또 하나는 로모 살타도. 쇠고기와 채소를 볶아낸 음식인데 중국 요리의 영향이 담겨 있어요. 그리고 쿠이 구이니피그 요리도 페루의 전통 음식이에요. 처음엔 조금 낯설지만 현지인들에게는 특별한 별미예요. 추천 액티비티로는 첫째는 잉카 트레일 트레킹이에요. 며칠 동안 안데스 산맥을 걸으며 마추픽추로 향하는 길은 평생 잊지 못할 경험이 돼요. 둘째는 아마존 탐험이에요. 페루 아마존은 세계에서 가장 생태적으로 다양한 지역 중 하나예요. 페루에는 이런 말이 있어요. 문이 닫히면 창이 열린다는 뜻이에요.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찾는 그들의 강한 마음을 느낄 수 있어요. 페루 배경의 영화로는 모터사이클 다이어리가 유명해요. 체 게바라가 남미를 여행하며 깨달음을 얻는 장면에 페루가 담겨 있어요. 페루에서는 축구가 가장 인기 있어요. 대표적인 선수로는 파울로 게레로가 있고 페루 국가대표팀의 영웅으로 불려요. 페루 전통 음악하면 안데스의 케나와 삼포냐 소리가 떠올라요. 특히 야마누이는 안데스 음악을 세계적으로 알린 그룹이에요. 페루 출신의 노벨 문학상 수상 작가 마리오 바르가스 요사가 세계적으로 유명해요. 파울로 살바도르도 유명한 화가예요. 최근 페루에서는 정치 혼란으로 5년 동안 대통령이 6번이나 바뀌었어요. 전국이 혼란스럽고 시위가 이어지고 경찰과 충돌이 발생하고 있어요. 얼른 나라가 안정을 되찾기를 바래요. 또 다른 소식은 기후변화로 인해 안데스 빙하가 빠르게 녹고 있다는 점이에요. 환경 문제에 대한 경각심을 크게 불러일으키고 있어요. 페루는 감자의 원산지예요. 세계에 알려진 감자 품종의 대부분이 페루에서 시작됐어요. 알파카와 라마의 고향으로 따뜻한 모직으로 유명하죠. 세계에서 가장 깊은 협곡 중 하나인 콜카 캐니언도 페루에 있어요. 페루 사람들은 가족 중심 문화가 강하고 축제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음악과 춤이 늘 생활 속에 함께 있어요.
페루 사람들은 이런 농담을 해요. 교통체증이 정말 심해서 택시기사들이 어휴, 오늘 퇴근은 다음날 아침에 하겠네 같은 농담을 주고받거나 평범한 택시 승객 사진 같은 유머들이 온라인에서 공유되기도 해요. 한국과는 1963년 페루와 수교를 맺었어요. 특히 한국 기업들이 페루의 인프라 개발에 참여하고 있고 페루에서는 특히 한국 드라마와 K-팝이 인기가 많아요. 페루는 남미의 한류 중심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페루에서 자주 K-팝 콘서트가 개최되고 한국 문화 행사도 자주 개최돼요. 페루는 멀리 있지만 마음은 가까운 나라예요. 잉카의 숨결이 깃든 길 위에서 우리는 과거와 현재가 만나는 순간을 마주하게 돼요. 여행은 결국 나를 돌아보는 길이라는 걸 이곳 페루가 다시 한번 알려주는 것 같아요. Shorts로 세계여행 롱폼은 나라소개. 페루는 정말 우리와는 생소한 풍경과 문화가 많은 곳이에요. 오늘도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 많은 정보를 담아보려 했는데 많은 정보를 담는 게 재미있을지는 모르겠네요. 그래도 한 가지라도 새롭게 알게 되는 것들이 있다면 그것으로 보람이 있어요. 다음에도 알차게 새로운 나라로 함께 여행 떠나요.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